제가 칭찬하고 싶은 분은 한마디로 시민이다. 가장 시민의 얼굴을 담고 가장 시민의 마음을 품고 또 시민의 꿈을 키워온 그런 사람이기 때문에 어, 딱 그 사람을 생각하면 시민이다, 이, 이런 생각이 들어요. 정의감, 열정, 어, 그 다음에 능력을 갖추면서도 당당함, 어, 이런 것들을 잃지 않고 있어요. 또 특히 정책에 있어서도 아주 충분히 숙지하고 있고 아주 정확하게 어, 날카롭게 비판하고 또 대안을 제시하고.
시민의 마음을 품고 시민의 꿈을 키워온 시민 정치인 박원석 의원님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의원님 우선 이인영 의원께 칭찬받으신 소감부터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그 사람이라는 게 이제 꼭 좋은 면만 있는 게 아니고 어, 단점도 있고 장점도 있는 건데 어, 장점을 많이 봐주신 것은 굉장히 감사하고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제가 생각하는 제 스스로의 또 약점이나 단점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칭찬을 받으면 어, 동시에 저의 단점이나 약점이 생각나서 부끄럽기도 하고 어, 그런 것들을 극복하기 위해서 더 노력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인영 의원께서 의원님께 직접 영상 편지를 남겨주셨거든요. 한번 같이 보시고 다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원석 의원님, 저 이인영 의원입니다. 아, 우리가 대학 시절에 또 시민운동 하던 시절에 우리가 간직했던 꿈, 아, 그것을 가장 잃지 않고 정치권에 들어와서도 실천하고 있는 분이 저는 박원석 의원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우리에겐 꿈이 있었잖아요. 어, 가장 평화로운 한반도를 만들고 싶었고, 어, 노동자 서민의 보다 행복한 삶을 어, 추구하고 싶었고, 또 민주주의 앞에서 어, 누구보다도 헌신적이었던 그 시절 우리가 간직했던 그 꿈, 어, 이제 시민운동을 넘어서 어, 정치인으로서 정치권에서 꼭 실천해보고 싶었잖아요. 어, 그래도 저는 먼저 좀 어, 관성에 빠지고 나태했는데 박원석 의원님은 지치지 않고 아주 좋은 열정 가지고 어, 또 진보도 능력 있고 합리적일 수 있다는 것을 훌륭하게 보여주는 어, 그런 열정적인 의정활동에 어, 참 속으로 감탄하고 존경한 적이 많았어요. 우리 변하지 말고 우리가 가졌던 옛 시절의 그 꿈을 실천하기 위해서 더 노력했으면 좋겠는데요. 그 가장 앞에서 박원석 의원님이 시민의 얼굴을 가지고 시민의 마음을 가지고 시민의 꿈을 지켜가는 어, 그런 분이셨으면 좋겠어요. 어, 저도 늘 함께하면서 박원석 의원님 응원하겠습니다.
네, 의원님 이렇게 직접 영상 편지를 보시고 나니까 또 감회가 다르시죠?
네. 네.
어떠세요?
아, 우선 너무 이렇게 그 과한 칭찬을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사실 이인영 의원님은 저한테 이제 선배십니다. 정치의 선배이기 이전에 함께 이제 팔십 년대에 학생운동을 했던 학생운동의 선배시고, 또 사회운동을 했던 사회운동의 선배시고, 그래서 오히려 사실은 이인영 의원께서 이렇게 먼저 걸어온 길을 제가 뒤따라가고 있는 그런 셈이고, 그런 점에서 제가 보고 배우고 존경하는 점들이 많은데 이렇게 칭찬을 해주시니까 몸둘 바를 모르겠고요. 어, 저는 뭐 그 이인영 의원님이 정치를 오래 하실 분이고, 어, 그렇기 때문에 지금보다 더 큰 정치인으로, 어, 그렇게 커나가시리라고 생각하고, 어, 늘 그 길에서 저도 함께 배우고, 어, 노력하겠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참 많은 의정활동을 하시면서 지난 이천십사 년이 많이 바쁘셨을 것 같은데 어떠세요?
어, 이천십사 년은 무엇보다 세월호 참사로 그 대표되는 그런 국가적인 상실과 아픔, 슬픔, 아, 또 절망 이런 것들이 굉장히 큰 한 해였고, 어, 그 상처들이 아직 치유되지 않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 세월호 참사는 비단 한 번의 사고가 아니고, 어, 우리 사회의 밑바닥에서부터 쌓여있던 그런 어떤 그 불감증, 또 성장과 경쟁과 그런 것의 지상주의, 무사한 일, 이런 것들의 저는 결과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세월호 참사를 계기로 한국 사회가 한층 더 성숙해지고 그리고 한층 더 발전된 사회로 가기 위해서 극복해야 될 그런 과제들이 굉장히 많이 있다고 생각하고요. 그런 면에서 어, 지금 우리 눈앞에 확인된 그런 과제들, 우리가 해야 될 목표들, 이런 것들을 착실하게 해결해 나가는 그런 생산적인 정치, 국민들에게 뭔가 만족과 기대와 어떤 가능성에 대한 그런 희망과 이런 걸 드릴 수 있는 그런 정치를 여야를 넘어서서 어, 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고, 저도 그걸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새롭게 시작되는 이천십오 년 새해 의정활동 계획도 말씀 부탁드립니다.
이천십오 년은 이제 국회의원이 된 지 사 년 차가 네. 되는 의정활동의 사실상 마지막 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동안에 국회에 들어와서, 어, 상임위 활동을 하고 의정활동을 하면서 제기했던, 어, 그런 의제들 또 이슈들, 이것을 좀 되돌아보고, 어, 그중에서 아직 채 이루지 못했던 것들을, 아, 결실을 맺고 마침표를 찍는 그런 의정활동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또 정치인들은 이제 선거를 생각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천십육 년에 총선이 있기 때문에 이 비례대표 의원이라는 그 현재 위치가 아직은 우리 국민들로부터, 유권자들로부터 충분히 검증을 받지 못한 그런 위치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 이제 한 사람의 정치인으로서 보다, 아, 성숙해지고 완성되기 위해서는 유권자들의 검증을, 아, 우리 지역구에서 거쳐야 하고, 또 그 검증의 과정이라는 것이 단지 표를 모으고 선거에서 승리하는 것이 아니고 내가 하고자 하는 정치, 내가 국민들께 약속드리는 정치가 어떤 정치인지가 분명한 어, 자기 철학과 또 이 입장이 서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이제 의원님께서 또 다른 분을 칭찬을 해주셔야 할 시간입니다.
네, 네.
오늘 의원님께서 칭찬하실 칭찬 주인공을 우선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어떤 분이라고 표현할 수 있을까요?
제가 칭찬을 드리고자 하는 분은 저는 화합과 포용의 정치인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싶습니다. 아, 상대의 견해를 어, 존중하고 이견이 있을 때도 그 이견이, 어, 경직되지 않도록 이렇게 원만하게 네. 어떤 결과를 도출하는 그런 역량을 가지신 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이 박원석 의원님께서 칭찬하시는 이분 누구신지 직접 말씀해 주시죠.
예, 새누리당의 나성린 의원님입니다.
네, 의원님 이 자리를 통해서 나성린 의원께 그동안 하고 싶었던 이야기 한 말씀 해주시죠.
네, 나성린 의원님, 어, 저 박원석입니다. 어, 우선 지난 삼 년간 함께 국회 기획재정위 상임위 활동을 하면서, 어, 제가 여러 가지로 많이 부족하고 미숙한데 많은 도움을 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 더불어서 제가 국회에 들어오면서 어, 가장 그 고심했던 부분 중에 하나가 나와 견해가 다른 사람들과의 의견을 어떻게 조정하는가, 이런 문제였습니다. 개인적으로 시민운동 할 때는 옳은 것을 주장하고 원칙을 주장하면 그뿐이었는데, 정치라는 것은 서로 다른 의견을 조정하는 그런 작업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개인적으로 그런 경험이 없었습니다. 그런 점에서 우리가 같이 상임위 활동을 하면서 여러 그 다른 의견들이 충돌하는 과정에서도 우리 나성린 의원님께서 그런 화합과 포용의 자세로 상대방의 의견을 존중하면서도 결과를 도출하는 그런 모습들을 뵈면서 어, 경륜이 있는 그런 정치인이 어떻게 결과를 만들어가는지 그런 점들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배우고 어, 느꼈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국회 상임위 일 년 남았는데요. 일 년 그 함께 운영하는 동안에 그동안에 나성린 의원님께서 이끌어 주셨던 것처럼 그렇게 화합과 포용의 자세로서 생산적인 그런 상임위 활동이 될 수 있도록 계속 이끌어 주실 것이라고 믿고, 더 나아가서 우리 국회가 상생하고 그리고 생산적인 어떤 정치의 결과를 만드는데 큰 역할을 담당해 주시리라고 기대합니다. 제가 언제나 존경하고 또 응원드린다는 그런 말씀 드리겠습니다.
예, 박원석 의원님께서는 칭찬을 한마디로 정의한다면 무엇이라고 표현하시겠어요?
아, 저는 칭찬은 신명이라고 표현을 하고 싶습니다. 누구나 칭찬을 받으면 기분이 좋고, 아, 신이 나고, 그리고 칭찬받은 자신의 장점에 대해서 어, 더 발전시키기 위해서 노력하고, 어, 저는 그런 걸 신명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런 점에서 어, 서로 간에 칭찬을 많이 함으로써 어, 서로가 춤을 추게 하고, 어, 그런 신명이 생산적인 신명나는 그런 정치의 결과로 연결됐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제일 가운데다가 배치를 했고요. 요 사진을 한번 보시면은 이건 이제 제가 국회 오기 전까지 근무했던 우리 사회에서 참여연대가 이런 역할을 해달라고 박재동 화백께서 그려주신 그림입니다.
네, 참여연대.